왜요? 제가 리더 아니면 어떡하려고.
리더 맞잖아요.
네.
그럼 이제 또 공연 언제 해요?
그래서 계속 한번 만들어 보려고. 네.
음감회는 안 되는 거죠.
네?
음감회.
공연은 왜요?
음감회 때 그 손진욱 밴드.
그건 제가 하는 건데.
아, 그냥?
네. 제가 하는 건데.
네.
물론,
완전 장난 아니에요.
사실 밴드로 하니까 재밌네요.
또 반했어요. 이제 심장 터질 거예요, 이제.
네, 고맙습니다. 재밌게 잘 봤다니 다행이네요.
완전 재밌어.
재밌었어요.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이제?
아마 일단 정리를 할 거예요. 왜냐면 <clears throat> 원래 밴드 공연은 이제 뒷정리가 훨씬 더 많이 걸려서, 네, 장비랑 이런 것들 옮기고 하다 보면 시간 오래 걸리겠죠.
네.
하여튼 이렇게 먼 길까지 이렇게 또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잘 노셨다니.
너무 재밌어요.
네.
음악 형님들도 되게 멋있었죠?
네.
네.
네, 네.
원래 이런 음악 하시는 분들이라서.
역시 손진욱이 최고야.
멋있는 말에
어떻게?
형님, 자유.
아,
그 말에 공감. 100% 공감.
네.
아, 너무 하나다.
저도 보면 공연도 보고, 그리고 같이 새로운 멤버분들과, 원래 드럼 친구는
네. 누구요?
이제 좀 친해졌는데 샵에서 추천을 해준 친구예요.
네. 샵에서?
네, 샵에서, 네.
장난 아니던데?
네, 그래서 그 친구는 그 슈퍼밴드
잘생겼어요. 네. 네.
1에서 3등 팀한 퍼플레인 팀의 드럼이에요. 네, 그래서 그 친구 이제 모셔가지고 같이.
아. 그럼 장난 아니던데?
슈퍼밴드 나오신 분.
그러면 기타는 누구예요?
기타는 밴드 바츠라는 밴드에서 기타리스트 하신 분이고, 생각보다 되게, 그러니까 드럼이랑 기타를 그분들로 뽑은 이유는 에너지틱하고 퍼포먼스가 가능한 분들을 뽑아서 그러한 에너지 있는 음악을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걸 뽑게 되었습니다.
아, 네. 잘생긴 위주로 뽑은 거 아니고요?
아주 좀 그런 뽑고 나니까 그런 미소년 느낌도 있더라고요.
이모로? 이모로 뽑은 거예요?
아. 그럼 베이스랑 기타는 전에 그 누콘타 하셨던 분이시죠?
네, 네, 네. 확실히 아주 네 분 다 저보다는 훨씬 더 음악성으로 프로이신 분들이라 같이 음악하고, 그리고 제가 손진욱이니까 조금 더 같이 따뜻하게 얘기하고 지낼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았어요.
아.
따뜻한 분들을 모아가지고
아. 아.
같이 이렇게 음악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멋있어.
그래서 밴드 단키쇼가 하는 음악은 단키쇼 음악을 하고, 제가
어떡해.
아.
하고 싶은 음악이라든지 그런 거를 여기서 많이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
화이팅, 화이팅.
음, 와, 오늘 첫 공연 봐서 좋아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손진욱 밴드.
아,
너무 맛있어.
여러분들 좋으시다 생각해요.
응.
여러분들 그 뭐야, 너무 춥죠? 네.
네, 추운데 이제 시원해요.
<laughs>
<laughs>
안에는 조금 좀, 예,
더웠어요.
안에
더웠고 했을 거예요.
진우 씨 목은 괜찮은 거죠?
네, 괜찮아요.
두 곡 불렀는데 목이 좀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감기 났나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목 많이 회복됐어요?
네? 네.
목 많이 회복됐어요?
엄청 하고 엄청 회복됐어요.
몇 프로?
네?
100%?
몇 프로?
100%지.
100%?
100%?
맞아, 감기 다 나았다고 했으니까.
어.
그래서 오늘 상황할 때도 마음대로 질러도 되고 해서 좋았어요.
아, 장난 아니던데? 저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gasps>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 불러요?
응?
그렇게 어떻게 잘 불러요?
아, 목이 돌아왔으니까요.
아,
네.
멋있어요.
근데 질문 있는데요. 아프로디테는 언제 불러요?
아, 원래는 Believer 대신 아프로디테 하려고 했는데,
저 듣고 싶은데, 진짜? 예.
어.
원래는 이 공연에서 한 곡하고 한 곡을 하기로 했었어요.
어,
그 Get Your Gun이라는 노래를 같이 부르는 거를.
예.
그래서 손진욱 밴드는 한 곡만 하기로 했는데, 합주실에 가니까 부발 형님들이 야, 또 오는데 두 곡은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해서 그게 저번 주에 얘기가 나왔거든요.
음,
근데 이제 드럼 친구도 그렇고 갑자기 아프로디테를 연습하기에는 또 시간도 부족하고 해서 원래 알고 있는 노래니까 Believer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노래를 하기로 했죠.
아, 아, 어, 아. 그 밴드의 아프로디테 부르면 정말 장난 아닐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드럼 친구가 기가 막히게 또 열정적인 친구라서, 예, 예, 예,
드럼이 장난, 맞아요. 드럼 소리 장난 아니던데, 진짜.
그래서,
그런 얼굴을 못 봤는데. 가운데서 뒤에서 잘 안 보여.
저 뒤에 계신다. 응? 기타.
기타분이랑 그다음에 드럼분이 생각보다 좀 미모가 있으신 분이라 저도
그래요?
음,
관리를 좀 해야 된다고.
아니, 안 해도 되는데요?
예, 아,
안 하셔도 돼요.
아니,
하겠습니다.
아니, 하지 말아요.
머리만 조금.
왜요? 저는
아니, 아까 밑에서 봤을 때는 좀 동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살 빠진 것 같은데요?
아, 살은 빼고 있어요. 네.
또 빼요?
그 얼굴 뾰족한데 뾰족.
빼고 있고, 그냥 저는 그거잖아요.
잘생겼어요. 더 이상 손 안 대셔도 돼요.
그러니까, 아니, 뭐 경쟁력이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보면 frontman이니까, 저는 frontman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하면 좋잖아요.
맞아.
네,
아,
오늘 완전
그렇다고
여기서 더 어떻게
잘생겨 보이는데?
아니,
날개 다루려고 이제.
오늘 완전,
이제 어떻게 하려고 지금도 잘생겼는데.
잘생겨지는 게 아니라 그냥 관리하려고요. 잘 자고,
아, 관리? 아, 잘 자고. 응.
아, 그래요.
피부라든지, 예, 그런 부분에서.
잘 자는 거 좋다.
예.
푹 자는 거.
머리도 예뻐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오늘 스타일 너무 좋아. 오늘 다 옷도 그렇고 다 예뻐요.
아, 근데 한곡 하고 나니까 덥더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벗으시더라고요.
<laughs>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원래 그 곡으로 두 개까지는 하려고 했어요. 근데 더워가지고.
아, 예쁘던데.
털옷이라. 털옷이라. 깜짝 놀랐어요. 근데 너무 예뻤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직접 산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어.
받았습니다.
예뻐요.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너무 즐거웠고, 네, 오늘 그냥 뭔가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마 밴드로 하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 걱정하셔야 될 게 이제 곧 이제 스탠딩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좋아요.
괜찮아요.
<laughs> 네, 아무튼
예. 이 한번 부셔가지고.
다시 한번 재밌게 재밌게 만들어 봅시다.
공연 좀 자주 해주십시오. 자주.
자주 할게요. 네, 자주 해볼게요.
예. 자주 해.
네, 왜냐하면 저도 <laughs> 그러고 싶어요. 그러고 싶고.
예.
계속 바쁘셔서.
네, 아 근데 뭐 계속 바쁜 게 좋은 거니까. 네.
예.
올해는 바빠서.
그래서 신년 계획을 되게 이 밴드분들이랑도 하고, 그리고 저는 어떻게 보면 음악을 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내년에. 음.